같은 경우 상대적으로 좀 더 살찌는 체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육도 잘 붙고 살도 잘 붙어요. 운동은 너무 가성비가 별로입니다. 칼성비라고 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한의사 가은입니다. 저는 이전부터 다이어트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많았는데요. 제 주변 친구들부터 저희 어머니까지 다이어트는 정말 현대인들의 숙명이라고 느껴지거든요. 실제로 저희 한의원에는 다이어트 한약 환자가 정말 많은 비율을 차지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에 실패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도 시도했다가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신 경험 있으실 것 같아요. 하지만 다이어트가 조금만 알아도 그렇게까지 힘들지 않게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내원해주시는 환자분들 적게는 이 개월에 육 킬로그램 정도부터 많게는 삼 개월에 십 킬로그램 정도까지 감량에 성공하시는데요. 나도 오늘 영상 보고 이만큼 빼고 싶다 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성공을 위한 진짜 중요한 큐 앤 에이 핵심적인 내용들만 준비했으니 집중해주세요. 살 안 찌는 체질 있습니다. 뭐 한의학에서는 금체질, 수체질, 즉 태양인, 소음인 이런 분들은 살이 잘 안 찌죠. 아주 아주 기본적으로 칼로리가 많이 들어오고 운동이나 활동으로 몸에서 소비하는 칼로리는 적은 경우에 살이 많이 찌게 되잖아요. 이게 사람마다 완전히 똑같이 적용되는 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살이 안 찌는 체질은 기본적으로 소화 기능이 좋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먹는 게 다 소화 흡수가 안 되는 게 원인이 되는 거죠. 게다가 입도 짧고 성격적으로도 예민하게 되면 더욱이 먹는 양 자체가 적을 수밖에 없어서 살이 진짜 잘 안 쪄요. 여러분도 주변에 이런 분들 꼭 한두 분씩 있으시죠? 그게 바로 금체질 아니면 수체질에 속하게 되시는 분들입니다. 반대로 목체질, 토체질, 즉 태음인, 소양인 같은 경우 상대적으로 좀 더 살찌는 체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태음인의 경우 더욱 그렇죠. 장부 중에서 간이 성하고 비위도 튼튼해요. 그러니까 건강 체질일 수밖에 없고 근육도 잘 붙고 살도 잘 붙어요. 게다가 간, 비위 모두 튼튼해서 소화 흡수 자체도 몸에서 아주 아주 원활하고, 그래서 다른 분들보다 밥도 잘 먹고 뭐든 잘 먹어요. 먹는 양이 남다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덩치도 크고 키도 크고 조금 과해지면 살도 많이 찔 수밖에 없습니다. 살이 잘 찌는 체질이지만 그만큼 건강하다는 의미이니 열심히 운동하면서 관리하면 정말 건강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본인의 의지가 아닐까 싶어요. 의지와 멘탈. 아무리 의지가 있어도 정신적인 불안이나 강박 이런 것들이 있으면 이 식욕을 마음대로 조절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이걸 어떻게 잘 조절할 것인지가 비만 치료의 핵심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한약 복용하시는 환자분들께 진료 전에 항상 해드리는 검사 중에 옴니핏 스트레스 검사가 있습니다. 그걸로 현재 몸이 받고 있는 스트레스, 뇌가 받고 있는 스트레스를 체크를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더 깊이 여쭤보게 돼요.
심한 우울감이나 불안, 강박이 있진 않으신지, 스트레스 받는 생활 패턴, 습관도 체크를 다 하고요. 그렇게 해서 처방을 쓰고 다이어트 기간 동안에 받을 스트레스를 줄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없이 몸도 마음도 건강하신 분들은 정말 쉽죠. 의지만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한약으로 식욕을 조절을 딱 해주면 바로 쫙쫙 빠져주니까요. 만약에 몸에 문제가 있는데 식욕 조절만 해달라고 하시면 어차피 빠지지도 않을 뿐더러 몸무게가 빠지더라도 요요가 빠르게 오거나 면역 체계가 건강하지 못한 다이어트가 될 거예요. 그러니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다이어트 정말 필수입니다. 일반적으로 외형적으로 균형 잡히고 탄탄한 몸을 만드는 것을 건강한 다이어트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한의사로서 제가 생각하는 건강한 다이어트는 내 몸의 한열, 기혈이 어느 하나 과하거나 부족하지 않으면서 균형 잡히고 면역의 가장 중요한 기관인 소화기를 보호해주면서 음식량을 줄여도 수분이 빠져도 소화기 면역이 상하지 않게 지방을 빼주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서 다이어트 한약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제일 잘 보여주는 통계가 있는데요. 서울 양천구 홍익병원 가정의학과 연구팀에서 체중 감량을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노력한 적이 있는 이천백육십일 명을 대상으로 체중 감량 방법별의 성공률 등을 분석한 결과 한약 복용군이 이십육 퍼센트로 성공률 일 위로 나타났습니다. 같이 연구된 체중 감량법에는 양약 복용, 건강기능식품 복용, 원푸드 다이어트 등 여덟 가지 정도를 분석하게 되었는데요. 한약 복용과 식이조절만 성공률을 각각 이 점 일 배, 일 점 사 배를 높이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단순히 칼로리만 두고 보았을 때는 운동은 너무 가성비가 별로입니다. 칼성비라고 해야 될까요? 고강도 유산소 두세 시간 해줘봐야 밥 반 공기만큼의 칼로리밖에 안 빠지는 거죠. 밥 반 공기 덜 먹는 것이 칼성비 관점으로 훨씬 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많이 먹고 운동도 많이 하거나 아니면 운동 열심히 하고 나면 힘들고 허기진다고 많이 먹으면 근육돼지가 되기 십상이죠. 하지만 너무 극단적인 식이 제한을 통한 다이어트도 좋지는 않습니다. 소화기 건강에도 해롭고 안 먹다가 조금만 먹어도 혈당이 오르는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혈당 조절이 잘 안 되게 되고 기초대사량도 급격하게 감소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이어트 끝 하고 일반식 혹은 먹고 싶었던 거 폭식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요요 현상이 오게 되는 지름길이고요. 아까 설명드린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시려면 먹는 양을 삼에서 육 개월 이상에 걸쳐 천천히 줄여나가면서 그걸 몸이 모두 적응을 해야 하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다이어트 중에 제가 추천드리는 운동은 숨이 조금 찰 정도, 땀이 조금 날 정도의 강도로 매일 삼, 사십 분씩 규칙적으로 약간 빠르게 걷기, 계단 오르기를 하는 것입니다. 딱 이것만 해보세요. 저 믿고.
성인이 되고 나면 살이 찔 때 지방세포의 개수는 늘어나지 않고 지방세포의 크기, 부피가 늘어나면서 체지방량이 늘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자라나고 있는 어릴 때에는 살이 찔 때 지방세포의 개수가 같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 차이가 소아비만을 주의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지방세포의 개수는 한번 늘어나면 성인이 되었을 땐 줄이기 어렵기 때문에 소아비만이었던 사람은 나이가 들어서도 더욱 다이어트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린아이를 키우고 계신 부모님들이라면 많이 뛰고 움직이고 나서 배고프다고 할 때는 잘 먹는 만큼 밥을 주시되 활동량이 적은 날에는 또 적당량만 챙겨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절대 아이들이 먹지 말아야 할 것은 과당 음료인데요. 콜라, 사이다 같은 탄산음료, 당이 많이 들어간 주스 같은 것들도 최대한 삼갈 수 있도록 습관을 잘 만들어주세요. 이때 살찌는 길로 들어가면 평생 다이어트와의 전쟁이 될 수 있습니다. 아마 다이어트가 우리의 평생 과제인 만큼 오늘 영상에서 다뤘던 것보다 더 많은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지속적으로 다이어트 관련 영상을 다뤄보고자 하니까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다음번 다이어트 영상을 다룰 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이어트가 어려우신 분들은 주저없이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혼자 하는 것보다는 도움을 받으면 훨씬 쉬우니까요. 오늘 준비한 김가은 한의사의 무병장수 건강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치유하는 하루 되세요.